구동기로 일부 교체 또는 동일한 구동기 교체 시 따른 수시검사 대상 적용 여부. 승강기 구동기의 일부를 교체한 경우 수시검사 대상인지 및 기존 구동기를 동일한 구동기로 교체하였을 때도 수시검사 대상인지, 구동기의 일부를 교체한 경우 수시검사 대상은 아니나 설계 변경되는 경우 안전성 평가 대상, 구동기 전체를 교체하는 경우 동일 여부 관계없이 수시검사 받아야 함. 승강기 안전부품 안전기준 및 승강기 안전기준 별표 22의 3.4에 따라 구동기란 엘리베이터를 구동시키고 정지시키는 승강기 부품으로 다음 구분에 따른 승강기 부품으로 구성된 설비임. 권상식 또는 포지티브 구동방식 엘리베이터, 전동기, 기어, 브레이크, 도르래 또는 sprocket, 드럼 유압식 엘리베이터, 펌프 조립체.